반갑습니다. 2017년 9월 20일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동입니다. 오늘은 업데이트로 인해서 이제 KBO 신상 블랙과 투수 블랙, 이제 메이저리그 신상 블랙 투수가 출시가 되었는데요. 간단하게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 KBO 블랙 투수는 어떤 게 나왔고 능력치가 어떤지 한번 우리 모두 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 유튜브는 이제 해외 분들도 보시기 때문에 해외에 계신 분들도 이 덱을, 이 투수들, 아 이런 투수가 나왔구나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 한국 분들 중에서도 마구를 접속하지 못하시는 분들 중에 영상만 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자, 리뷰 영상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뭐 이건 제 쌍방울 덱 그냥 켜놓은 거고요. 자유 로스터로 되어 있네요. 저희 이제 클럽분이 이제 제 계정으로 자유 로스터로 이제 게임을 즐기셔가지고 제가 <laughs> 레전드가 4개나 있네요, 타자에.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가서요. 자, 우선 첫 번째 나온 블랙 카드부터 보도록 할게요. 정명원. 정명원은 이제 역속 보정이 안 되네요. 눈 날씨에 해, 철환이 베테랑의 이제 잠재로 되어 있고요. 짠물투, 컨조, 능구렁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제 생각에는 능구렁이를 띄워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발 듀포가 되고, 이제 정명원 같은 카드는 제가 알기로 계투의 엘리 한 장, 선발의 엘리 한 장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능력치를 한번 밑에 살펴보면 계투에 하나 있죠. 그리고 선발에 하나가 있습니다. 선발 능력치보다는 대체적으로 대충 봤을 때 특구가 5 정도 높고, 다른 능력치는 3 정도씩 차이가 나네요. 3 정도씩 차이가 나고, 19, 86, 88, 85, 3 정도 차이가 나면서 이제 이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75승 54패 142세이브에 2.56의 평균 자책점. 정명원 이미지가 참 이쁘네요. 현대의 <clears throat> 색깔을 탁 풍기면서 너무 이쁘게 잘 디자인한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정명원 카드 같이 봤고요. 두 번째 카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김시진. 자, 김시진 블랙도 이제 마찬가지로 선발과 계투 둘 다 나왔고요. 듀포로 비와 눈으로 역속 보정이 되네요. 자, 이렇게 지금 돼 있는 상태고, 베테랑 잠재는 에이스, 그리고 이제 철환을 띄우면 되겠네요.
97, 91, 91, 90, 94, 90, 90. 김시진도 엘리가 있는데 엘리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밑에 있죠? 자, 97에 체력은 똑같고요. 포심이 5개 높고 커브가 3개 높고 V2심이 3개 높고 특구 시신 체인지업이 3개 더 높고 V슬라이더가 3개 더 높고 스플리터도 5개가 높네요. 5개. 전체적으로 능력치가 많이 이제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이런 차이입니다. 저는 김시진, 제 본캐 김시진 제 엘리트 6렙이 있는데 베테랑 된 카드가 쓰진 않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 블랙을 삼성덱에서 사용을 할지 모르겠네요. 삼성에는 양심 블랙을 써야 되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김시진 카드가 나왔고요. 그 다음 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와! 이미지 멋있다. 이야, 제가 이거 이미지를 보다가 가장 이쁜 걸로 골라다가 오늘 이 영상의 썸네일을 만들 건데, 이야, 되게 이쁘네요. 공 던지는 거 보소. 자, 박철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철순은 엘리랑 같이 붙어있네요. 자, 능력치 보기 편안하겠네요. <clears throat> 선발과 계투, 선발과 마무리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능력치를 바로 비교해 볼 수 있겠네요. 포심의 4개 차이, 커브 3개, 투심 3개, 팜볼 3개, 슬라이더 4개, 커터 3개. 제구는 제구하고 체력은 차이가 별로 없고요. 이제 역속 보정이 되면서 에이스 그리고 철환을 띄워주면 좋을 것 같네요. 능력치가 이제 엘리보다 준수하게 더 높은 상태입니다. 이미지 한번 보면 우와, 이야, 박철순 던지는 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김시진 제가 성적을 못 살펴봤는데 76승 53패 20세이브에 2.95의 평균 자책점. 김시진도 성적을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124승 73패 16세이브 3.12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자, 박철순까지 알아봤고 다음 나온 카드는 이강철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이강철은 보시면 아시다시피 엘리가 없습니다. 단독적으로 나온 블랙 카드고요. 엘리가 나오지 않았는데 블랙이 나오는 경우는 드물긴 하죠.
아예 없나? 잘 모르겠네요, 정확히는. 이강철 블랙, 구름 날씨에 눈 부잠재, 에이스와 이제 컨최 철환 있는데 뭐 취향 따라 이제 잠재를 띄워주면 되겠고, 능력치도 굉장히 좋네요. 98에 91, 91, 89, 94, 90, 90, 91, 94, 89. 선발과 마무리 듀포가 되고요. 실제 기록을 보시면 이강철 던지는 폼 똑같이 엉덩이 빼고 던지고 있네요. 슬라이더죠. 그러니까 이강철의 슬라이더를 던지는 멋진 폼. 슝 이렇게 슝. 152승 112패 53세이브 3.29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자, 이강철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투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나오네요. 김광현. 아, 김광현 엘리트 카드가 이미 있고, 포심의 93. 지금 보시면 구름 날씨에 눈의 부잠재 에이스, 뭐 괴물이나 철환을 띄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심이 93, 포심 88, 5개 차이, 슬로우 커브는 4개 차이, 그 다음에 커터는 2개 차이, 체인지업은 4개 차이, 특구는 5개 차이, 포크볼은 4개 차이입니다. 능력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요. 기록을 보시면 108승에 63패, 3.41의 평균 자책점이고요. 지금 보시면 수비하는 모습이 나오네요. 이미지는 수비하는 귀여운 모습으로 이제 아닌가? 던지는 건가? 던지는 것 치고는 거의 넘어질라 그러는데요? <laughs> 아니, 던지는 거 같기도 하고. 아, 던지는 건가 보네요. 저 수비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수비하는 것 같은데 거의 넘어질 듯이 던지긴 하기 때문에 던지고 나서 폼 트는, 던지고 나서 거의 삼진 잡기 일보 직전의 모습이네요. 아, 던지는 모습 같습니다. 108승 63패 3.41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자, 김광현 다음 정삼흠. 이 투수도 엘리가 없는데 출시가 되었네요. 구름 날씨에 이제 해 분할시고 구름이 선발이 많네요. 굉장히. <clears throat> 엘리가 없는데, 자, 93, 91, 88, 90, 91, 93 상음 커터, 그리고 에이스에 철환 정도 띄워주면 좋을 것 같네요. 기록은 106승 121패 47세이브에 3.62의 평균 자책점. 황금색 안경을 끼고 있는 정삼흠입니다.
와, 진짜 이쁘다. 디자인 굉장히 잘하네요. 자, 다음 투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민찬. 제 성적이 좋든 안 좋든 저는 이제 리뷰를 하는 형식으로 영상을 찍는 거라서 이제 뭐 성적이 안 좋은데 뭐 블랙이 왜 나왔냐, 이렇게 뭐 성적이 뭐 좋은데 뭐 블랙이 왜 안 나왔냐, 이 카드는 왜 안 나왔냐, 이렇게 분란보다는 이제 나온 카드를 그냥 설명을 하는 식으로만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투수는 정민찬. 정민찬도 엘리가 제가 이거 알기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네요. <clears throat> 해 날씨에 구름 이제 부잠재, 철안의 에이스. 능력치는 98, 94, 93, 90. 와, 능력치 굉장히 좋네요. 슬로우 커브 93에 민철 투심 94, 체인지업 89, 슬라이더 91, 12시 6시 커브 88입니다. 실제 기록은 161승 128패, 10세이브 3.51의 평균 자책점. 와, 불타오르네요. 와, 진짜 옛날 한화 유니폼이죠. 자, 정민찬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 투수. <clears throat> 아, 롯데. 롯데 윤학길. 윤학길도 엘리가 없어요. 아, 지금 보면은 엘리가 없는데 블랙으로 스트레이트로 출시된 카드들이 굉장히 많네요. 윤학길도 엘리가 없고, 이제 눈 날씨에 비잠재에 역속 보정이 되면서 이제 철안, 그리고 이제 에이스 93, 90, 91, 89, 88, 93 <clears throat> 준수한 능력치를 가지고 있고 선발 계투 둘 다 됩니다. 고독한 황태자 철안. 고독한 황태자도 능력치가 좋긴 하죠. <clears throat> 성적을 보면 117승 94패, 10세이브에 3.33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크, 멋있다. 옛날 유니폼. 자, 윤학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김원형 쌍방울. 제가 가지고 있는 지금 이 덱 보여드리고 있는 쌍방울 덱인데 김원형도 엘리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아시다시피 없고요. <coughs> 자, 죄송합니다. 이제 블랙이 SK에는 이미 출시가 예전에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똑같이 출시가 되었네요. 능력치가 아마 다른 게 없을 겁니다. 91, 94, 90, 90, 91, 91. 쌍방울의 기대를 저버리네요. <laughs> 똑같이 나와버리네. 이제 능력치도 똑같고 날씨도 똑같고 지금 보시면 이닝 이터고 여기 철안이네요. 왜 이거는 다르게 했죠? 약간 이상하네.
이닝 이터보다 일반적으로는 이제 천안이 조금 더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신기합니다. 쌍방울의 김원형 134승 144패 26세이브 3.92의 평균 자책점. 눈이 똘망똘망하네요. <clears throat> 자, 김원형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에는 벤해켄 블랙. 넥센의 벤해켄이 나왔네요. B의 이제 눈날씨 91, 90, 92, 91, 92, 94. 벤해켄 포크. 어? 벤해켄 포크 원래 있었나요? 네, 새로 생긴 것 같은데. 벤해켄이 지금 제가 잘 몰라가지고 벤해켄을 써본 적이 없어서, 어쨌든 지금 이렇게 엘리 14 벤해켄과 능력치를 비교해보면 포심 3개, 슬로우 커브 5개, splitter 4개, 체인지업 5개, V슬라이더 5개, 특구 4개 차이 납니다. 이미지 한번 보면 이야, 멋있네요. <clears throat> 노란 눈썹. 72승 41패 3.52의 평균 자책점. 자, 다음에는 NC입니다. 마지막이죠. NC의 해커. 해커도 마찬가지로 이제 엘리가 출시되진 않았고요. <clears throat> 특구가 없네요. 눈 날씨에 비의 부잠재, 부날씨, 천안의 에이스, 92, 89, 89, 93, 90, 90. 자, 실제 기록을 보면 55승 30 <laughs> 수염 보소. 55승 34패 3.58의 평균 자책점. 수염이 팔을 가려버리네요. 완전히. 너무 이쁩니다. 자, 이렇게 해커까지 KBO의 모든 이제 새로 나온 출시된 투수들을 알아봤습니다. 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1명의 투수를 다 알아봤는데요. KT는 나오지 않았네요. KT는 아직 이제 <clears throat> 신생팀이고 연도가 아직 나오지 않아서, 많이 출시되지 않아서 어떤 투수를 블랙을 줘야 될지 이제 고민을 하다가 주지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 11명의 블랙 투수, 신상 투수를 알아봤는데요. 이미지가 제일 이쁜 카드라고 생각되는 카드는 이제 김시진 카드가 제일 이쁘게 디자인된 것 같습니다. 그 이미지가 멋있네요. 자, 그래서 오늘 블랙카드 리뷰 KBO 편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이제 MLB겠죠. MLB 블랙카드도 제가 한번 쭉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하고요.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